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어릴 적 교회에서 삼손에 대한 설교를 들을 때 삼손의 힘은 그의 긴 머리카락에서 나온다고 생각했습니다. 삼손이 머리카락을 잘리면 힘을 잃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믿었습니다. 삼손이 힘을 잃은 표면적인 이유는 머리카락이 잘린 데서 찾을 수 있겠지만 삼손이 힘을 잃은 진짜 이유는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는 순간 삼손의 힘은 약화되는 것입니다. 삼손의 힘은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삼손이 태어나 남다른 힘을 발휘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사사기 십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하나님의 영이 삼손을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삼손의 사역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삼손의 사역은 끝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삼손은 자기 머리카락에서 힘이 나온다고 생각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자신은 남다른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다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능력에 의지해 살았습니다. 자기 생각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리고 삼손이 이렇게 산 삶의 결과는 대적인 블레셋에게 붙잡혀서 비참한 신세로 전락하는 것이었습니다. 내 힘의 근원이 어디서 오는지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내 힘의 근원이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는 데서 출발합니다. 우리는 내가 가진 능력을 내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가진 힘을 내 힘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원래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능력이 아니라 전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능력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고 고백해야 합니다. 내게 있는 능력이 내 능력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 행하신 일에 대해서 인정할 줄 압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들릴라의 끈질긴 요청에 삼손이 자신의 비밀을 털어놨지만 그보다 더 심각했던 것은 삼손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거나 의지하지 않고 살았다는 것이 이 들릴라와의 관계를 통해서 분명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힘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유한하고 연약한 나에게서 나오는 힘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감당해 낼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힘은 하나님에게서부터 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과 이 절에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 힘의 비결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 어떠한 강한 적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불가능한 일도 가능한 일이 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우리 힘의 근원이 되신다라고 고백하는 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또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언제나 변함없이 도와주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의지가 되시고 우리의 큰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온 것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것이 다 하나님에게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도움 때문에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평생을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